반갑습니다. 홍기부장이네요. 아, 오늘도 명차를 한 대 보러 여기까지 날라왔네요. 아, 서귀포 모슬포까지 날라왔습니다. 아, 벤츠 S클래스 오 세대 차량인데 에스 오백 long body 차량이네요. 아, 이천팔 년식이고, 어, 칠 년도, 이천칠 년도 십이월 달에 등록을 하였고, 이제 막 이십만 킬로를 찍기 시작한 그러한 차량이고, 아, 팔 기통의 아주 귀한 자연 흡기 방식을 채택한 그러한 차량입니다. 아, 사고 이력조회를 해보니까 사고 이력조에서는 두 개 정도가 뜨는데, 내 차 피해가. 근데 큰 사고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어, 한 건은 부품 가격이 백육십만 원인가 토탈 정도 들어간 게 한 건이 있고, 또 한 건은 부품 가격이 사십육만 원인가가 들어간 게 또 한 건이 있더라고요. 어, 벤츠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면은 그냥 뭐 도색 한두 군데가만 해도 백만 원 훌떡 넘어가니까, 사십만 원짜리는 글쎄요, <laughs> 뭐, 뭐를 해서 사십, 사십만 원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백육십만 원짜리에서는 어, 도색이 한두 판 정도 들어간 걸로 예상을 하고, 교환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다라고 판단이 들어요. 이제 본네트도 그렇고 휀다, 문짝, 뒤에 트렁크 다 이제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, 아, 교환된 흔적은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. 그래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, 이렇게 판단이 드는 차량입니다. 아, 제가 여기 필하임 건축사무소에 벌써 한 다섯 번째 온 것 같아요. 이분이 가지고 계신 차들이 거의 다 명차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크라이슬러에서 나온 것도 그랬고, 옛날에 뭐 포드에서 나온 차량도 그렇고. 근데 희한하게 여기서 매물대로 내놓은 차량은 거의 다가 육지로 나갔어요. 한 대는 경기도 일산으로 갔고, 한 대는 또 어디야, 강원도도 갔고, 한 대는 포천으로 갔고, 또 한 대는 전주로 갔나? 그랬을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대가 어쨌든 육지로 갔어요. 다섯 대를 여기에서 다 제가 매물대를 찍어가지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전부 다, 다 육지로 나갔어요. 육지로 나갔는데도 단 한 사람도 지금까지 이 차는 이래요, 저 차는 저래요, 뭐 이 차가 이래서 이상했네요, 아 이거 왜 이래요, 이런 말씀을 들어본 것 단 한 대도 없었어요. 가져가신 분마다 전부 다 오셔가지고 전화하셔가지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감사의 말씀만, 어, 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어쨌든 이 차주분께서 필하임 건축사무소 이제 대표 되시는 분인데 진짜로 꼼꼼하시더라고요. 말씀하시는 거 보면 깐깐하시기도 하고 꼼꼼하시기도 하시고.
차량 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. 전에 팔았던 것들도, 판매를 했던 것들도 보면은 전부 다가 이천오 년, 삼 년, 뭐 칠 년, 팔 년 이런 건데도 어쨌든 가져가신 분들이 단 한 분도 이의를 제기하신 분이 안 계시니까 그만큼 관리가 잘 됐다, 잘 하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와서 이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사장님께서, 아버님께서 저한테 그 수리 내역서를 보여주시더라고요. 이십삼 년서부터 지금까지 거래한 거, 지금까지 손본 것만, 수리한 것만 대충 한 돈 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. <laughs> 저도 살짝 이해가 안 가요. 이만큼 돈을 들여서 왜 판매를 하실까? 근데 이 차뿐만 아니고 전에 차도 마찬가지였어요. 전에 차 다섯 대 판 것들도 보면은 전부 다 수리 비용만 뭐 거의 뭐 칠, 팔백, 천만 원, 어떤 차량가 하나는 뭐 천 한 이삼백 들어간 그러한 차량도 있었어요. 그러니 가져가시는 분마다 뭐 불만을 토로하실 분이 계시겠어요? 차는 거의 완벽하게 수리를 다 해놨으니까. 이 차도 마찬가지로다가 뭐 이십삼 년도부터 그 내역서만 본 게 그 전건 빼놓고 이십삼 년도서부터 요번에까지 수리한 것만 한 돈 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에이포 용지로 다 몇 장이 돼요? <laughs> 수리 내역이. 어쨌든 그 정도로 차량은 사람들이 많이 말씀하시잖아요. 병적으로 관리한다, 병적으로 관리한다. 이 차량은 병적으로 관리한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은 뭐 병적으로 관리한 차량이에요. 라고 이렇게 엔카 같은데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 그런 멘트를 써놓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이 그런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진짜로 병적으로 다 관리를 하시는 그런 <laughs> 상태이신 것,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차도 가지고 가셔가지고 단 하나도 속 썩을 곳이 없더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판단이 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이제, 아니, 세 가지 정도가 눈에 띄는데, 한 가지는 내비게이션이 지금 작동을 안 해요. 이제 들어왔다 나왔다 이제 반짝거리기는 하는데 작동은 불가하다고 보시면 되고, 요거 타고 또 하나는 앞에 보시면 라이트가 지금 백화 현상이 많이 일어났잖아요. 요 백화 현상 하나 일어난 것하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타이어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아요. 뒷 타이어는 그냥저냥 괜찮은데 앞 타이어는 가져가셔서 뭐 한 서너 개월, 삼, 사 개월 정도 타시다가 교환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비용 들어가는 것은 제가 한번 그 수리업체에다가 물어봤더니, 여쭤봤더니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소비가 된다고 하고, 어, 이쪽에 라이트는 이건 새 걸로 교환할 필요 없이 요거는 요새는 뭐 복원이 원래 잘 되니까 복원만 해도 거의 새 것처럼 똑같아요. 교환한 것과 같아요. 근데 복원하는 비용이 얘네들은 국산차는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거 백만 원, 요건 뭐 많이 잡아서 이십만 원 안쪽.
타이어는 뭐 네 짝을 다 교환해 주신다고 그러면 좋고, 뭐 뒤에 거 두 개나 앞에 거 두 개만 교환하셔가지고 타이어 교체만 하셔서 앞뒤로 교환만 하셔서, 어, 타도 되는데, 타이어는 뭐 최소한 뭐 두 개 정도만 교환한다고 그러더라도 한 삼, 사십만 원은 안 들어가겠어요? 삼, 사십만 원, 사, 오십만 원? 뭐 네 개를 다 교환한다 그러면 칠, 팔십만 원, 한 돈 백만 원 정도 들어갈 거고, 최고 좋은 타이어로 봤을 때에. 이게 현재는 들어갈 비용은 전혀 없고, 그 내비게이션하고, 어, 요거 라이트, 어, 백화 현상이라는 거 복원시키는 것하고 타이어만 교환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시운전을 잠깐 해봤는데, 어우, 진짜로 너무너무 좋아요. 느낌도 좋을 뿐더러 엔진 상태가 뭐 이거 시동을 걸었는지 안 걸었는지 모를 정도로다가 아주 정숙하고 아주 조용하게, 예, 그렇게 엔진 상태가 유지가 되더라고요. 미션도 뭐 슬립이라든지 충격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건너갔고요. 어, 진짜 엔진 상태가 너무너무 좋았어요. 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가 시동을 걸었나 안 걸었나 할 정도로다가 그만큼 정숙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. 어, 외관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에요. 뭐 찌그러지고 깨지고 터지고 스크래치 난 부분은 없고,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한 번 정도만 더 광택 작업만 하시면은 완전 다른 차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실내도 천정이나 바닥이나 시트나 대시보드 같은 것들도 보면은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었어요. 뭐 스크래치 같은 것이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다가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내관도 실내도 깨끗한 편이고, 어, 외관도 광택만 내주면은 이제 완전 다른 차가 될 정도고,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내비하고, 어, 그리고 여기, 어, 어, 라이트 재생시키는 것하고 타이어, 요 세 가지만 봐주시면은 본다고 그러면 아주 완벽한 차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뭐 엔진, 미션, 전기, 조향 말할 것도 없이 에이급이고요. 아, 요 차도 관심 가져줄 만한 차량 중에 한 대네요. 한번 관심들 많이 가져보시고요. 아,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전화 주시고요. 어, 이 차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, 아, 당사자 대 개인 대 개인으로 다 이렇게 거래를 할 거예요. 이게 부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점도, 어, 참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또 늘 정직하겠습니다.